승리하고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마지막 순종의 기회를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사울왕에게 아말렉 족속 사람들과 짐승들 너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여라, 다 없애버려라고 명령을 하셨습니다. 주의 말씀을 습관적으로 잘라먹고 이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사울왕에게 마지막으로 온전히 순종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사울이 이렇게 순종했습니다. 십오 장 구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승리를 주셨지만 사울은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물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좋은 것은 남겨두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결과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던 겁니다. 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십일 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왜 후회하셨죠? 왜 후회하셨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사울왕에게 주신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이 사울은 몰랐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더 이상 하나님이 주신 시간, 건강, 물질 가지고 죄 짓지 마십시오. 오늘이 마지막 기회. 이 말씀이 사울과 같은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마지막 기회, 하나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 예배하십시오. 깨어 말씀 들으시고 오늘 예배가 주님이 주신 마지막 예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 잊으시면 안 돼요. 이같이 또다시 적당하게 순종했던 이 사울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전쟁에서 승리하고도 그래서 버림받은 겁니다. 세상에서 볼 때 사울은 승리한 인생, 성공한 인생이었지만 그는 하나님께 버림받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이 주신 인생은 결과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이 시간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어떤 결과와 태도로 예배를 드리는지, 어떻게 예배를 준비해서 드리는지 그게 더 중요한 겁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거예요. 예배 드리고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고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승리했지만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왜 사울왕은 승리하고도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을까? 첫 번째는 승리했을 때 하나님을 높이지 않고 자기를 높일 때 우리는 승리하고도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시죠. 십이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갈대를 불러 길갈로 내려갔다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떤 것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서 무엇이 보이십니까? 사울의 어떤 모습이 보이세요? 사울은 자기를 위한 일에는 참 신속하게 헌신했습니다. 사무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왕을 만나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서 만나려고 갔는데 이미 사울은 보세요, 그 발걸음을. 벌써 갈멜에다가 자기를 위한 기념비까지 신속하게 세우고 길갈로 내려간 상태였습니다. 전쟁을 하느라고 힘들었지만 사울은 자기를 위한 일, 자기를 높이는 일에는 참 열심히 헌신했고 신속하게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사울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예수 믿지는 않습니까? 자기를 위한 일에는 새벽에도 일어나서 피곤해도 헌신하면서 주님께 예배하고 헌신하는 일에는 바쁘다고 피곤하다고 미루지 않으세요? 세상의 일은 완벽하고 정확하게 흠잡히지 않으려고 열심히 애쓰며 해내면서도 주님을 위한 일에는 따지고 계산하고 마음에 안 들면 포기하거나 피해 다니지 않습니까? 사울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보십시오. 자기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살아갑니까? 전쟁이 끝나자마자 피곤했지만 자기를 높인 일에는 쉬지 않고 달려가서 기념비를 세웁니다. 하지만 이 말씀 어디에도 사울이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 내용은 하나도 없죠. 승리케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사람은 승리하고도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승리하고도 그 승리가 마지막 승리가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정직하게 돌아보며 우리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이 내게 주신 승리들은 여러분에게 무엇입니까? 주님이 이 땅에서 내게 주신 승리들은 여러분의 삶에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은 결혼이라는 승리를 했습니다. 자식이라는 승리라는 사람도 있고, 직장이라는 승리, 건강이라는 승리, 성공과 명예라는 승리. 여러분 가지고 계십니까? 특별히 요즘같이 집값이 비싸고 상승하고 전세 대란 속에서도 자기 집 가진 분 계세요? 그럼 재산적으로 승리한 거죠. 내가 열심히 살아서 얻은 결과라고 말하지 마세요. 그럼 다른 사람은 열심히 안 살아서 그렇게 된 걸까? 그게 아니죠. 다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는요, 승리를 주신 것은 이유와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사울처럼 교만, 교만한 분 계세요. 특별히 아버지 여러분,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 앞에서 한 주간 어떤 감사의 고백을 하셨습니까? 혹시 자기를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는 일에는 열정적이며, 그래서 주님께 예배하고, 그러면서도 주님께 감사하는 일에는, 또 감사헌금 드리는 일에는 참 인색하고 소적, 소극적이지 않습니까? 교회가 돈 받아내려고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주를 향한 마음이 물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울왕이 그랬다고요. 주님께서 주신 승리를 마치 자기가 잘해서 한 것처럼, 자기가 잘해서 그런 것처럼 사울왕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하나도 없어요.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높이는 기념비만 세우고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승리하고도 버림받은 겁니다. 이번 승리가 사울에게 마지막 승리가 됐던 겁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자기를 위하여 세워진 승리의 기념비는 여러분의 삶에 무엇입니까? 여러분 집안 자랑하지 마세요. 직장 일터 자랑하지 마세요. 부모 자랑하지 마세요. 자식 자랑하지 마세요. 통장 잔고 자랑하지 마세요. 재능과 명예 자랑하지 마십시오. 자기를 위한 기념비 세우지 말라고요. 그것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서 다른 사람보다 좀 더 승리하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라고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로 올려드릴 줄 모르면, 자, 다시요. 거기서 끝납니다. 교만하며 거기서 끝납니다. 승리하고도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겁니다. 형통하고도 버림받는 가정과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욥의 이야기를 볼까요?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읽지요. 읽어봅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욥기에서 아내로 나오시었은즉 또 아내에게 그리로 돌아가시리라. 주심도 여호와이시요 버리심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아멘.
욥은 당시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다. 가장 부유한 자.
근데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 날아가고 열 명의 자식이 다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걷어가신 거죠. 그런데도 평소에 늘 감사했던 욥이 이때도 감사하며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 말 들어보세요. 내가 태어날 때 알몸이었기 때문에 내 인생이 알몸으로 끝나도 나는 상관없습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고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주님이 나의 인생에 무엇을 하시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것 걷어가셔도 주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이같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했던 그 욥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두시겠습니까? 그래서 욥의 결론, 욥의 인생의 결론은 이렇게 끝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 곤경을 돌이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욥이 이전의 모든 소유보다 갑절을 주셨어요. 갑절을. 하나님께서 욥의 고난을 돌이켜 주셨고 이전에 욥이 소유했던 것보다 갑절의 축복을 주셨고 다시 자녀들까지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를 높이며 교만하지 마십시오. 나를 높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교만하면 교만하면 승리하고도 버림받습니다. 교만하면 그때의 승리가 마지막이 되어버립니다. 무너지고 빼앗겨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다 선하십니다. 가족을 잃어버리셨습니까? 건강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재산이 날아갔습니까? 자녀 문제가 있습니까? 하는 일이 잘 안 되십니까? 나만 겪는 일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인생은 다 거기서 거깁니다. 나보다 훨씬 더 어려운 사람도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외로움 당한 사람도 있고, 나보다 훨씬 더 일찍 사랑하는 사람이 잃은 사람도 있고, 그래도 감사하세요. 그래도 새벽마다 엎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하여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많은 성도들과 그 중에 학생과 어린이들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게 현재 시중에 나와 있는 아이들 큐티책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말고도 많아요. 미취학 아동부터 초등학생까지 큐티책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이런 월간지가 왜 나오죠? 이런 게 왜 나올까요? 이런 게 왜 나올까요? 누군가 찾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죠. 누군가 찾는 사람이 있어요. 어린 아이들도 큐티하는 애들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많습니다. 이렇게 경건하게 자녀들을 키우려는 가정들이 많이 있다고요. 교만하지 마십시오.
자녀들에게 돈을 주지 말고 말씀을 먹여서 키우십시오. 이기적으로 살지 않도록 감사를 가르치며 예의를 가르치시고 말씀으로 키워내셔야 됩니다. 그러면 승리하고 또 승리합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위기를 만나도 욥처럼 망해가던 인생도 교만하지 않고 감사하는 자녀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갑절로 다시 승리를 역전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부모가 복을 주려고 하지 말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 복을 받도록 그들에게 가르치셔야 돼요. 그래야 승리하고 또 승리합니다. 왜 사람들은 승리하고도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것일까? 사울왕은 승리하고도 왜 버림받았을까? 두 번째는 죄짓고 핑계대는 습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십오 절 말씀 보면 분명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의 모든 사람과 짐승들 다 죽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짐승 중에 좋은 것은 남겨뒀지요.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습니다. 이 같은 죄를 지적하자 사무엘에게 사울은 핑계를 댑니다. 사무엘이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당신을 위해서 내가 제사 드릴 수 있도록 좋은 것을 남겨두었다. 이 핑계를 댑니다. 성도 여러분, 죄 짓고 핑계대지 마십시오. 자기 기준으로 죄를 덮고 합리화시키지 말자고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합시다. 하나님 나라는 민주주의 아닙니다. 왕국이에요. 킹덤입니다. 주님이 다스리는 왕국이라고요. 내가 합리적으로 주장하면서 주님의 나라의 법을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주님이 아니면 아닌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게 법입니다. 주님이 죄라고 말씀하시면 그것이 죄고, 주의 말씀에서 하나라도 벗어나면 그것은 죄와 불순종이 되는 겁니다. 민주주의로 가지 마세요. 하나님 나라는 왕국이라고요. 그런데 사울은 죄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핑계댑니다. 핑계를 대요. 그러니까 십육 절을 보시면 사무엘이 뭐라고 그러냐면 조용하라고 합니다. 조용하라고. 그만 말하라고. 시끄럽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죄 짓고 핑계대는 것은 교만입니다. 말씀에서 벗어났는데도 죄를 인정하지 않고 이유가 있다고 남 탓하고 핑계대는 것은 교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이같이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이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을 읽어볼까요? 십칠 절 시작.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사울이 죄를 핑계대는 것은 교만이에요. 왜? 사울 당신이 왕이 됐을 때 작았기 때문에, 당신은 겸손한 자였기 때문에 왕으로 선택받은 거였는데 지금은 너무 교만하다는 거예요. 죄를 짓고도 인정하지 않고 말 많고 핑계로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적받았을 때 핑계대지 마세요. 자존심 상해하지 마세요. 그거 이겨내셔야 돼요. 죄를 지적받았을 때 내 죄 드러났다고 다른 사람 죄 같이 들춰내며 같이 무너지지 마세요. 그냥 내 죄만 바라보며 회개하시면 돼요. 죄를 핑계대는 것이 습관이 되면 언젠가 승리하고도 버림받습니다. 그 승리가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죄를 핑계대는 습관을 버리지 않으면 형통하지, 형통하고 다가도 그 형통이 마지막이 될 수 있다고요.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이에요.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이십삼 절 읽어봅니다. 시작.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으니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 해석해 볼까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 이 거역하다는 게 뭐죠? 이게 뭐죠? 불순종이죠. 불순종은 우상숭배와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점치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죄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다음 구절이죠. 완고한 건 뭐죠? 완고한 거? 여러분, 완고한 게 뭐죠? 거역하는 것은 불순종하는 거고, 여기 완고는, 완고한 건요. 이게 히브리어로는 밀어붙이다입니다. 교만하고 뻣뻣할 때 쓰는 단어예요. 사울의 그러면 지금 완고함은 뭐죠? 사울의 지금 완고함은 뭐죠? 밀어붙이죠. 나 죄 없다. 무슨 말이에요? 죄를 핑계댑니다. 죄 짓고 핑계댑니다. 나 죄 지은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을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게 여기서 말하는 완고함이에요. 죄 짓고 핑계대는 것이 완고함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죄 짓고 핑계대는 습관을 사신우상, 이 귀신이에요. 귀신. 귀신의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똑같다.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죄 짓고 핑계대는 것은요, 귀신에게 절하며 귀신을 불러들이는 행위입니다. 이 말씀이 그 말씀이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죄 짓고 완고하게 고집부리는 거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끝까지 아니라고, 어쩔 수 없다고, 누구 때문에 그렇다고, 사실은 그게 아니라고.
여러분, 우리가 완고하게 고집부리는 것은 우리 가운데 귀신이 합법적으로 들어오도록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 짓고 죄 짓고 핑계대면 귀신이 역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신 거예요. 사울왕이 하나님의 통로가 아닌 마귀의 통로가 되어서 이스라엘을 지금 무너뜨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때라도 사울왕은 빨리 엎드리며 회개해야 되지만 사울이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읽어봅니다. 시작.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자, 보세요. 사울이 드디어 범죄했다며 인정합니다. 그런데 아니죠. 뒤에 또 따라붙죠. 또 핑계가 또 따라붙죠. 죄라는 것은 아는데 어쩔 수 없었다. 왜? 백성들 때문에. 내가 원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백성들 두려워서 내가 그들을 따를 수밖에 없다며 또 남 탓합니다. 나는 괜찮고 백성들이 나쁜 놈들이에요. 나는 어쩔 수 없었던 거예요. 자신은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지만 백성들이 그렇게 하자고 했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었다. 또 핑계대요. 여러분, 그래서 사울이 승리하고도 버림받은 겁니다. 높아지고도 버림받았습니다. 형통하고도 잘 나가다고도 버림받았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지만 하나님께 버림받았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정직해야 됩니다. 다윗을 꼭 기억하십시오. 성경 말씀에 보면 다윗에 관한 말씀은 항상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가하실 때 항상 그에게 강조하셨던 것, 그를 평가하셨을 때 그를 칭찬하셨던 한 가지는요, 정직함이었어요. 그래서 항상 왕들을 비교할 때 다윗을 기준으로 해서 왕을 비교해요. 그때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다윗처럼 정직한 자였는지 다윗처럼 정직하였는지 그렇지 않았는지 다윗의 정직이 언제나 기준이 돼요. 그렇다면 정말로 다윗의, 다윗은 정직한 자였을까? 여러분, 다윗은 정직한 자였을까? 절대 아닙니다. 다윗은 저와 여러분과는 비교도 안 되는 아주 못된 놈이에요. 유부녀와 간음을 해서 임신시켰습니다. 그런 분 계세요? 그 남편을 죽였습니다. 우리 중에 그런 사람 있냐고요? 내 주변에 그런 사람 있어요? 이런 죄는, 이런 죄는 일반적인 죄가 아니에요. 이렇게 죄 짓는 사람은요, 진짜 영 점 몇 프로 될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정직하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다윗의 정직을 다른 왕을 평가하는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어떻게 삼으실 수 있었을까? 그럼 다윗의 정직이 뭐죠? 다윗의 정직? 딴 게 아니에요. 책망받았을 때 바로 엎드렸습니다. 죄를 지적받았을 때 바로 엎드려 핑계대지 않고 엎드렸습니다. 왕으로서 유부녀와 간음하고 남편까지 죽었습니다. 죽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창피할까요? 얼마나 창피합니까? 가족들에게 창피하고 자신의 체면도 있는데 나단이 이걸 들춰낸 겁니다. 나단이 이걸 책망한 겁니다. 근데 다윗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화를 내지도 않았습니다. 억울한 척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단 선지자에게 너 자꾸만 하면 죽이겠다고 협박하지도 않았어요. 죄 지적받았을 때 바로 엎드렸습니다. 이것이 다윗의 정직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흠이 많았던 이 다윗을 그래도 사용하신 거예요. 정직함 때문에 다윗은 무너졌지만 다시 승리했고 또 승리했던 겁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죄를 지적받았을 때 혈기 부리고 안색이 싹 변하고 화내고 핑계대지 않았습니까? 내 가족들은 어떤 연약함이 건드려지면 혈기 부리고 안색이 변하고 다툼이 일어납니까? 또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말씀을 들으면 힘들고 자존심 상하고 안색이 변하고 마음이 다들 마음을 닫아버리십니까? 다시요. 죄 앞에 정직하셔야 돼요. 죄를 책망받았을 때 핑계대지 말고 바로 엎드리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승리하고도 그 승리가 마지막이 될 거예요. 승리하고도 버림받는 인생으로 끝나버릴 겁니다. 형통하고 잘 나가다가도 버림받게 돼요. 다시 오늘 말씀 이십삼 절 말씀 다시 반복합니다. 불순종은 우상숭배와 똑같습니다. 완고한 것, 죄를 지적받고도 핑계대는 것은 그 죄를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절하며 귀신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버리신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통로가 아닌 마귀의 통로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승리하다가 버림받은 분 계십니까? 잘 나갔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은 넘어진 분이 계십니까? 얼마 전까지 형통했다가 어느새 추락해서 회복이 안 되십니까?
빨리 정직하게 죄의 지점을 인정하며 엎드리십시오. 완고하시면 더 추락합니다. 완고하시면 잘 나가다고도 끝납니다. 이천이십 년이 마지막 한 달 남았습니다. 완고함으로 죄를 끌어안고 올해 끝내지 마십시오. 그러면 내년에 더 나빠집니다. 올해 승리한 것 같아도 죄를 끌어안고 가는 사람은 그 죄 때문에 버림받습니다. 적당한 수준의 타협된 신앙은 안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셔야 됩니다. 뭐 예배 못 드릴 수 있지. 누가 그래요? 누가 그래요? 바쁘니까. 그럼 한가한 사람만 예배 드립니까? 피곤해서 주일을 못한다. 뭐 때문에 못한다. 누가 그래요? 그거 뛰어넘으며 견디며 일하며 기도하며 주께 쓰임받는 사람들은 뭐죠? 태어날 때 다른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중에 보세요. 그 사람은 꼭 승리합니다. 승리하는 사람이 또 승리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형통한데도 계속 형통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 안 됐는데 어느 날 보니까 그걸 뛰어넘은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안 되시면 안 되는 이유가 있듯이 되면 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변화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엎드리세요. 나머지 세 번째와 네 번째 말씀은 다음 시간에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때 잘 나가던 사울왕이 버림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혹시 나의 모습은 아닙니까? 내 가족의 모습은 아닙니까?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이 있는데 어느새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주님이 주신 것 때문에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감사를 빼앗긴 모든 인생 가운데 하나님 간섭하여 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경고해 주옵소서. 그렇게 살면 승리하고도 끝난다고. 그렇게 살아가면 형통하다가 그 형통이 끝난다고. 오직 우리의 영이 깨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감정적으로 예수 믿는 자들 얻게 하시고 흥분하며 예수 믿는 자들 얻게 하시고 말씀 따라가며 예수 믿으며 이 땅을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교회 예배가 어려워졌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또 두려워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참 마귀가 이 땅을 너무나도 손쉽게 장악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 교회들 깨워주옵소서. 여기까지 승리했다가 이 한순간의 교만함으로 교회가 넘어질 수 있고 성도들 넘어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연말에 마지막 있는 이 한 달, 마귀가 가장 집중적으로 역사하는 이달, 빼앗기며 예배를 빼앗기며 사명을 빼앗기며 열정을 빼앗기며 마귀의 도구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분명히 올 한 해를 무너뜨리고 새해를 시작하도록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할 것입니다. 가정 안에 다툼이 일어납니까? 주님이 다투는 자는 다 교만함을 기억하며 그 다툼이 제거되게 하시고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이기며 승리하며 그때 더 엎드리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아멘.
참 감사가 인색한 자가 있습니까? 내가 잘한 것처럼 자랑하다가 넘어지지 않게 하나님 그들의 심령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신 것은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심을 기억하며 잘 나가다가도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고 건강하다가도 한순간에 병들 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주님 만나고 예배하는 깨어있는 성도들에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사람의 비율을 맞춰주며 말씀 전하는 그 말씀 따라다닌 인생 되지 않게 하시고 분명히 말씀이 죄에 지적되고 내 삶에 간섭되는 그 부분을 기쁘게 여기고 감사할 수 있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